자이언츠 팬 여러분, 부산의 자랑 지금 당장 멈추세요. 사직구장에서 방금 터진 특급 뉴스가 여러분의 심장을 뒤흔들 것입니다. 2026년 시즌 롯데자이언츠의 운명을 좌우할 충격적인 소식들이 연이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팀은 이 파도를 넘어 영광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또다시 고배를 맞아야 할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올 시즌 우리를 가로막을 그 어떤 팀도 감히 사직의 문턱을 넘보지 못하게 만들 비장의 카드들을 공개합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뉴스를 넘어 다가오는 시즌의 거대한 서막이 될 것입니다. 부디 이 순간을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2026년 롯데자이언츠의 모든 것을 바꿀 충격적인 사건들을 심층 분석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스크롤을 멈추고 심장을 꽉 붙잡으십시오. 롯데자이언츠의 새로운 역사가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 과연 어떤 팀이 우리의 도전을 막아설 수 있을까요? 감히 그 이름을 떠올려 보십시오.
자이언츠 팬 여러분, 뜨거운 관심 속에서 2026년 1월 18일 부산 사직구장에는 그 어떤 강풍도 막을 수 없는 기대감이 불어닥쳤습니다. 바로 롯데자이언츠의 미래를 책임질 두 명의 특급 신인 선수, 1차 지명 투수 신동건 선수와 2차 지명 투수 박정민 선수의 심층 분석 기사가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사는 단순히 신인 선수들을 소개하는 것을 넘어 과연 이들이 다가오는 2026년 시즌 롯데자이언츠의 마운드에 즉각적인 전력으로 합류할 수 있을지, 아니면 미래의 선발 로테이션을 책임질 재목으로 성장할 것인지에 대한 심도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롯데 팬이라면 누구나 가슴 졸이며 기다려왔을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신동건 선수는 고교 시절부터 엄청난 구위를 자랑하며 여러 스카우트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빠른 공과 날카로운 변화구는 이미 프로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의 벽은 언제나 높습니다. 과연 신동건 선수는 퓨처스 리그에서의 짧은 적응 기간을 거쳐 곧바로 1군 무대에 데뷔하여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을까요? 아니면 보다 긴 안목으로 그의 성장을 지켜보며 미래의 에이스로 키워나가야 할까요? 롯데자이언츠의 투수진 운영에 있어 2026년 시즌 그의 활용 방안은 팀의 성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당장 불펜에서 중간 계투로 활용될 가능성, 혹은 선발 투수로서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 육성에 집중할 가능성 등 다양한 시나리오가 팬들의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만약 그가 불펜에 합류한다면 기존 불펜 투수들의 부담을 덜어주고 필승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선발 투수로서의 잠재력이 너무나 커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동건 선수를 선발 로테이션에 안착시키는 것이 더 큰 이득이라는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롯데의 고질적인 선발난을 해결할 키가 바로 그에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명의 재목, 2차 지명 박정민 선수 역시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박정민 선수는 안정적인 제구력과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투구 스타일은 마치 노련한 베테랑을 연상케 합니다. 하지만 그 역시 프로의 높은 벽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가 당장 1군 마운드에 올라선다면 어떤 역할을 맡게 될까요? 좌완 투수라는 이점은 팀의 귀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좌완 불펜이 부족한 롯데 자이언츠에게 박정민 선수는 갈증을 해소해줄 단비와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차세대 좌완 선발 투수로서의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롯데 자이언츠 코칭 스태프는 이 두 명의 신인 투수를 두고 행복한 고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그들의 즉시 전력화 가능성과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는 것이 2026년 시즌 롯데의 성공을 위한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과거 롯데 자이언츠에는 많은 특급 신인들이 있었지만 모두가 기대만큼 성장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신동건 선수와 박정민 선수는 그들의 잠재력만큼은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들이 2026년 시즌 팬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의 마운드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은 올 시즌 최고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단순히 한두 경기 잘 던지는 것을 넘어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하여 롯데의 오랜 염원인 우승에 기여할 수 있을지 그 첫걸음이 바로 2026년 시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젊은 투수들의 어깨에 걸린 무거운 기대와 희망을 함께 응원하며 그들이 사직 마운드 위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날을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2026년 1월 18일의 기사는 단순한 분석을 넘어 롯데 자이언츠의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는 서곡과도 같습니다.
자이언츠 팬 여러분, 뜨거운 기대감으로 시작된 2026년 시즌 준비에 찬물을 끼얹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롯데 자이언츠의 든든한 마무리 투수 김원중 선수가 지난해 12월에 불의의 교통사고를 당해 오른 갈비뼈에 미세골절 부상을 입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비록 심각한 부상은 아니지만 이로 인해 김원중 선수는 2026년 첫 스프링 캠프의 시작부터 합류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구단 발표에 따르면 2월 중순경에야 팀에 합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시즌 개막을 앞둔 롯데 자이언츠에게 큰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습니다.
김원중 선수는 지난 몇 시즌 동안 롯데 자이언츠의 뒷문을 굳건히 지켜온 핵심 전력입니다. 그의 존재감은 단순히 경기에서의 세이브를 넘어 팀 전체의 사기와 마운드의 안정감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팬들은 그의 등판을 통해 승리를 확신했고 그의 역동적인 투구는 사직구장을 뜨겁게 달구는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런 김원중 선수가 스프링 캠프 초반에 이탈한다는 것은 단순히 한 선수의 부상을 넘어 팀의 전력 구성과 운영에 심각한 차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프링 캠프는 선수들이 시즌을 위한 몸을 만들고 전술을 익히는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온전히 소화하지 못하면 김원중 선수의 시즌 초반 컨디션 조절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곧 롯데 자이언츠의 시즌 초반 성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김원중 선수의 공백은 누가 메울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팬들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앞서 신동건 선수와 박정민 선수라는 두 명의 특급 신인 투수에 대한 기대를 이야기했습니다. 혹시 이들이 김원중 선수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예상보다 빨리 1군 마운드에 투입되어야 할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들에게 너무 큰 부담이 지워지는 것은 아닐까요? 아니면 기존의 불펜 투수들이 한 단계 더 성장하여 김원중 선수의 자리를 채워야 할까요? 김원중 선수의 부상은 롯데자이언츠의 불펜 운영에 대한 깊은 고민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마무리 투수라는 포지션은 팀의 승패에 직결되는 매우 중요한 자리이며 그만큼 경험과 강한 멘탈이 요구됩니다.
2월 중순 합류 예정이라면 시즌 개막까지는 충분한 시간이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몸 상태로 시즌을 시작하기 위한 훈련량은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코칭 스태프는 김원중 선수의 재활과 동시에 그의 공백을 최소화할 수 있는 비상 플랜을 가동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른 불펜 투수들에게 마무리 훈련을 시키거나 선발 자원 중 한 명을 임시 마무리로 전환하는 등의 파격적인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롯데 자이언츠가 2026년 시즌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김원중 선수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사직 마운드에 올라 그의 존재감을 과시할 수 있을까요? 팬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 소식은 롯데 자이언츠의 전력에 대한 깊은 분석과 더불어 팀이 마주한 현실적인 도전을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난관을 이겨내고 더 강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이언츠 팬 여러분.
자이언츠 팬 여러분, 앞서 언급된 두 가지 소식, 즉 신인 투수들의 잠재력과 김원중 선수의 부상으로 인한 공백은 롯데 자이언츠의 마운드에 대한 팬들의 불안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희망의 불씨를 지필 수 있는 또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2026년 1월 13일, 2024년 롯데 2군 최고의 투수로 평가받았던 현도훈 선수가 구단의 첫 방출 명단에서 제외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한 선수의 생존 소식이 아닙니다. 이는 불굴의 의지를 가진 한 투수가 다시 한번 새로운 기회를 부여받았다는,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의 마운드에 또 다른 가능성이 열렸다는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현도훈 선수는 2024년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놀라운 투구를 선보이며 롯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이름은 비록 1군 무대에서 자주 불리지는 않았지만 퓨처스리그에서의 그의 활약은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좌절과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매 경기 혼신의 힘을 다해 던졌고 마침내 2군 최고의 투수라는 영예로운 칭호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아무리 2군에서 잘 던졌다고 하더라도 1군 기회가 주어지지 않으면 사라져가는 선수들이 부지기수입니다. 방출 명단 발표는 그들에게 사형 선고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현도훈 선수는 그 혹독한 칼날을 피했습니다. 이는 그가 아직 롯데 자이언츠에게 필요한 존재이며 그의 잠재력이 여전히 팀에 유효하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 소식은 김원중 선수의 부상으로 흔들리는 롯데의 불펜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을 수도 있다는 기대를 안겨줍니다. 신인 투수들이 아직 경험이 부족하고 김원중 선수가 잠시 이탈한 상황에서 현도훈 선수와 같은 베테랑 아닌 베테랑, 즉 2군에서 충분한 경험을 쌓은 선수가 1군에 합류한다면 팀의 마운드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안정적인 투구는 젊은 투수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고 위기 상황에서 팀을 구해낼 수 있는 든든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현도훈 선수의 이야기는 단순한 야구 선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수많은 난관과 역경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과연 그는 2026년 시즌 1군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하고 팬들의 뜨거운 함성 속에서 영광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그의 끈질긴 노력과 불굴의 정신은 롯데 자이언츠가 추구하는 가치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우리는 현도훈 선수가 김원중 선수의 공백을 메우는 임시방편을 넘어 롯데 자이언츠 마운드의 새로운 핵심 축으로 자리매김하기를 간절히 바라마지 않습니다. 그의 생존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지난 수년간 그가 흘린 땀과 노력의 결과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에게 그에 걸맞은 기회를 주어야 할 때입니다. 2026년 시즌 현도훈 선수가 만들어낼 감동적인 드라마를 기대하며 그의 이름이 사직구장에 울려 퍼질 날을 기다려봅니다. 이 이야기는 롯데자이언츠의 마운드가 단순히 숫자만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피와 땀, 그리고 뜨거운 열정으로 채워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자이언츠 팬 여러분, 오늘 우리는 2026년 시즌을 앞둔 롯데 자이언츠의 희망과 좌절, 그리고 불굴의 의지가 담긴 세 가지 핵심 뉴스들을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첫 번째로 1차 지명 신동건 선수와 2차 지명 박정민 선수라는 두 명의 특급 신인 투수들의 잠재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들은 롯데 마운드의 미래를 책임질 재목들로서 당장 1군에 합류하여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지 아니면 긴 호흡으로 미래의 에이스로 성장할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어깨에 걸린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이들은 롯데 자이언츠의 오랜 염원인 선발진 강화를 위한 핵심 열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들의 성장에 따라 롯데의 향후 10년이 결정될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팀의 든든한 마무리 투수 김원중 선수의 안타까운 교통사고 소식과 이로 인한 스프링 캠프 합류 지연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그의 부상은 팀의 뒷문 불안감을 고조시키고 있으며 시즌 초반 팀 운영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김원중 선수가 불굴의 의지로 재활에 성공하여 2월 중순 이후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와 다시 한번 사직 마운드를 지킬 것이라고 굳게 믿습니다. 그의 공백은 분명 크지만 롯데 자이언츠는 언제나 위기를 기회로 바꿔왔습니다. 우리는 그의 쾌유를 빌며 그가 다시 마운드에 올라 승리의 세리머니를 펼칠 날을 기다릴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4년 2군 최고의 투수 현도훈 선수가 방출 명단에서 제외되며 다시 한번 새로운 기회를 얻었다는 감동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롯데 자이언츠의 정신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현도훈 선수는 김원중 선수의 공백을 메우는 것을 넘어 1군 마운드의 새로운 희망으로 떠오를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그의 끈기와 노력은 모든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며 그가 1군 무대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증명할 날을 우리는 간절히 기다립니다. 그의 스토리는 단순한 야구의 승패를 넘어 삶의 역경을 이겨내는 인간 승리의 드라마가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소식들은 2026년 롯데자이언츠의 시즌이 결코 평범하지 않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젊은 피의 도전, 핵심 전력의 공백, 그리고 불굴의 의지를 가진 선수의 부활. 이 모든 것이 한데 어우러져 롯데자이언츠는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시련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승리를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다가오는 2026년 시즌, 롯데자이언츠는 팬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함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롭게 장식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과연 우리 팀은 2022년 이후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가을 야구 그 이상의 영광을 움켜쥘 수 있을까요? 팬 여러분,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이 엄청난 소식들을 놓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기대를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신인 투수들에게 어떤 기대를 하시는지, 김원중 선수의 공백을 누가 메워야 할지, 현도훈 선수의 부활 가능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두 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롯데 자이언츠의 모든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십시오. 2026년 시즌 롯데 자이언츠는 과연 어떤 놀라운 드라마를 써내려 갈까요? 그리고 과연 어느 팀이 우리의 우승 도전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될까요? 우리는 그 모든 도전을 정면으로 돌파할 것입니다. 사직의 함성이 저 멀리 잠실, 광주, 대구까지 들려오는 그날을 기대하며 롯데 자이언츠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투혼의 롯데, 우승 롯데.